자, 내외분이 오계셨, 오게, 오셨는데 지금 대주님을 이렇게 보면 어, 자영업자, 직장인이 못 된다는 거예요. 사업자, 개인 사업자가 되든지 자영업자가 되시든지. 그리고 어, 본인이 은근히 섬세한 면이 있고 꼼꼼한 면이 있어. 어, 말하자면 우리 기주님 같은 경우가 오히려 남성성이 있어야 되고 가정 안에서. 응? 그리고 우리 대주님이 오히려 더 여자다워야 돼. 아, 앙탈도 부려야 되고 삐지기도 해야 되고 짜증도 많이 내야 되고 감정 기복이 이 양반이 더 있어야 되는 거야. 음, 그렇죠. 그래서 여자의 직성, 우리가 직성이라는 기질, 성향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분 같은 경우에는 아들 둘을 두면은 외로워. 어, 마누라는 그런대로 내 마누라니까 엄마처럼 누나처럼 또 배우자니까 이러한 성향을 보완을 해주는데 말년으로 넘어갈 때 어, 이게 이제 아들들만 있잖아요. 그러면 아들 두어서 내가 든든하기보다는 아들이 오히려 나한테는 경쟁 상대가 되고 내 편이 안 되는 거야. 어, 말년에 꼬라지 더 부린다 지금보다. <laughs> 그래서 딸이 있었더라면 더 좋았을걸.
헤어져야 될까요? 헤어져야 될까요? <laughs>
<laughs> 근데 두 분이요, 알콩이 달콩이 하면서 참 똘똘 이렇게 똘똘 뭉쳐 계셔. 그래서 이별한다 헤어진다 소리는 없고 이제 사업운 그리고 재운, 음, 제가 이렇게 봐드려야 되는데 우리 기주님이 그렇다고 살림할 양반이 못 돼요. 어, 밖으로다가 설치고 다니셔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가시든지 우리 기주님은 사람 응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람을 만나서 영업을 하든지 가리키든지, 어, 그래서 뭐 하십니까 본인?
네, 미용 강사하고 있습니다.
미용 강사? 그럼 미용 학원을 하시는 거예요? 강사를 하시는 거야?
학원 하고 있습니다.
미용 학원? 미용실도 해요? 네. 미용실도 하고. 음. 미용을 하시고, 우리 대주님은 무슨 일 하시지? 건축을 하시고. 자, 우리 그 대주님한테는 돈이, 돈이 풀려나가야 되는 게 관건이에요. 일이 없진 않아요. 일이 없진 않은데 이 일을 내가 발주를 받아서 마무리를 지어서 준공을 해가지고 이 마무리 짓기까지가 자꾸 이게 꼬임이 많이 오다 보니까 요 과정에서 돈이 꼬여요. 묶이고. 그러면은 내가 다급해지는 거죠, 사업하기가. 그리고 기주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어떤 식으로 풀어가야 되냐면 변화운기가 들어왔어요.
변화 운기와 발전 운기가 들어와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던 방향성, 구조적인 변화가 와야 돼. 지금 미용실을 하고 있고 학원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미용 쪽으로 확 나가든지 아니면 학원 쪽으로 확 나가든지, 미용과 학원을 내가 겸하게 가, 가더라도 뭔가 이전을 한다든지 확장을 한다든지, 음, 이런 식으로 또 내가 그동안에 해오던 일에 있어서 어, 내가 광고를 뭐, 뭐 신문 광고를 냈으면 인터넷 광고를 낸다든가 무언가 지금 직원을 두는 데 있어서도 뭐 직원을 요렇게 뒀으면은 요런 직원을 더 뽑아서 요런 방향을 간다든가 이런 식의 어떤 구조적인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기주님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주님을 할 것 같으면 닭띠가 지금 구월에 났어요. 닭띠가 구월에 났기 때문에 이 사람 자체가 내가 장군 아닌 장군인 거야. 앞에 나서야 되는 거예요. 사람을 이끌어 가야 되고 진두지휘를 해야 되는 거야. 응. 내가 누군가 밑에 가 있으면 참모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참모 역할을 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대장이 돼야 되는 거거든. 그런데 이분이, 아이고 왜 쓸데없는 에휴 스팸이 오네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영업을 하면서 사람을 참 본인이 다독이기도 참 다독여야 되고 이끌어 가기도 해야 되고 어, 대장 역할을 하셔야 되는데, 어, 지난 이십, 그러니까 이십 년, 이십일 년이 나한테는 삼재 기간이었고, 그 시절이 본인한테는 삼재 기간이었고 이십이 년에는 원진이라는 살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주님은 이미 본인보다도 먼저 한번 고비를 만나서 답답함을 내가 견뎌오신 형국이다. 요 이십 년, 이십일 년, 요 이십이 년에는 나 밑에 내가 사람을 다루는 데 있어서 우선 학생 문제라든가 학생 수, 어, 등록자 명 이런 거, 아니면은 이제 선생, 선생이나 뭐 이런 것들, 이러한 관계 속에서 또 내 이 자리를 두고 주변에 무언가가 뭐 말을 한다든가 <laughs> 그런 식으로 이 사람 문제로 인해서 내가 삼재를 풀어왔다라는 거죠. 음, 풀어왔다. 웬만해서는 내가 백기도 들 상황이었는데 본인이 그래도 끝까지 이겨내고 풀어내고 꺾어오시고, 그래서 내 것을 겨우겨우 내가 지켜왔어요. 지켜와서 지금 올 삼월이 되면서부터 지금입니다. 지금이 이제 음력으로 삼월인데 지금, 어, 갑진년 팔월부터 운기가 정화가 되기 시작을 해요. 요러한 것들이 한 단락이 지어지고, 요 갑진년 음력으로 팔월이니까 구월 이후부터는 나한테 사람들이 다시 우호적으로 들어오면서 제의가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
이래보는 게 어때? 아니 원장님 이거 이렇게 해보는 게 어때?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해보는 게 어때? 이런 식으로 사람을 통해서 무언가 변화 온기가 시작이 되고 있다. 그러면 나는 동지달이 지나면서부터 작년에 음력 십일월 동지달 이후부터 지금 이 삼월달, 사월달 상간에는 이제 내가 결론을 지어야 돼. 생각을. 음, 어떤 생각을 결론을 지어야 되는데 현재 상태에서 나는 이동을 권하지 않습니다.
네.
음, 이동하고 싶어요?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
음, 그래서라도 어, 이동을 권하지 않아요.
네.
지금 이동을 권할 것 같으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야 돼. 지금보다는 좋은 자리, 지금보다는 뭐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그런데 그렇게 할 게 아닌 이상은 내가 그동안에 터 닦아놓은 자리가 맞다라는 것이고, 대신에 어, 무언가 무게를 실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학원 쪽에 지금 무게가 더 실어 있으면 미용 쪽으로 무게를 더 실는다든지, 아니면 미용 쪽에 무게를 실어 있으면 학원 쪽으로 무게를 실은다든지, 이 무게 비용이 오 대 오거나 아니면 어느 한쪽에 무거웠던 것을 바꿔주라는 거예요. 음, 그렇게 했을 때 내가 음력 유월이 지나면서부터, 음력 유월은 양력으로 칠, 팔월이에요. 윤달도 껴있으니까 요게 지나가면서부터 이제 슬슬 빛을 발하기 시작을 한다. 응, 그래서 내가 변화를 주고 심사숙고를 하고 무언가 투자를 했던 일이 올가을 구월 이후부터는 상응해서 결과치로 돌아올 일이 있다. 그런데 지금부터 이제 나는 결정지어서 바꾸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어, 바꾸는 게 고민할 필요가 없고, 바꾸는 게 이제 더 이상은 고민하면서 시간 잡아먹지 말아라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아셨죠? 어, 그랬을 때 결과치가 나쁘지 않다라는 겁니다. 어,
미용실이 더 좋을까요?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미용을 겸하고 있으면 미용 쪽에 무게를 더 두고, 학원을 겸하고 있는 거라면 학원 쪽에 이게 반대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거의 오십 대 오십이고 학원이 있는 게.
환장하겠네.
네.
<laughs> 오십 대 오십으로? 음, 제가 보기에는 미용 쪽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미용실이요?
학원보다. 어.
어, 네.
학원보다 미용실 쪽이 더 낫고, 학원은 오히려 소수정예라든가, 어, 수업식이 아니라 오히려 과외식이라든가, 어, 실전반 위주로라든가 이런 식으로 어, 바꿔주는 게 낫겠다. 음, 라는 겁니다. 그리고 직원들의 개편도 좀 필요하다 그래. 없으면은 들어와야 되고, 있으면 어, 움직여줘야 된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사람도 바꿔라. 그리고 내가 있는 이 무게 크기가 오 대 오면 어느 한쪽이 커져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굳이 학원보다는 미용 쪽이 훨씬 낫다라는 거예요. 그게 더 돈이 빠르다라는 거예요. 음, 돈이 빠르다. 왜냐? 무언가 사람이 왔을 때 학원은 딱 정해져 있어. 개월수, 받는 금액이 정해져 있어. 그래서 또 이 공간만큼이나 아무리 잘 된다 그래도, 아무리 녹아나고 잘 된다 그래도 받는 그 수강 인원도 정해져 있어.
응, 그렇기 때문에 확장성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미용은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가시는 게 지금 나한테 운이 들어왔을 때 돈으로 전환하기가 빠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대주님 같은 경우가 무오생이 팔월인데 건축일 하신다 그랬어. 이 양반은 넌 밑에 못 있어. 어, 왜? 왜 못 있을까? 능력이 없어서? 아니야. 성격 때문에 그래. 잘 삐져. <laughs> 이 삐지는데 왜 삐진다고 했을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불평불만이 생기고 의견 다툼은 당연히 있기 마련이지만 그것을 내가 내가 드러내서 상대방을 조율을 해가지고 끌어오기보다는 말을 못해요. 응, 그러니까 중이 저를 떠나는 격이야. 그게 차라리 아니 꽂고 더럽고 답답하고, 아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아. 사람과의 의견 조율을 하는 게 더 힘들어. 그래서 차라리 내 사업을 내가 내 뜻대로 움직이는 게 차라리 낫겠다. 어, 그래서 개인 사업을 하셔야 되고. 음, 그런데 이 집안에 우리 대주님 지금 어, 작년부터는, 작년부터는 월살이 있었어요. 월살이 있었기 때문에 이 월살로 인해서 내가 뜻하지 않는 소식 또는 방향성이 생겨요. 그래서 고로 인해서 내가 잠시 잠깐 어, 조금 상황 전환이 안 좋았으면은 살짝 좋게 변하고 좋았으면 살짝 나쁘게 변하는 거거든요. 예상치 못하게 변했다는 거예요. 뜬금없이. 음. 근데 이게 이어지지를 않아요. 지속성이 없어요. 그러다가 그거 끝나면 사라져 버려요. 지속성이 없어져 버려요. 어, 이 월살이라는 게 반대로 가거든. 뜬금없이. 그래서 내가 나빴으면 살짝 좋게 변하고 좋았으면 살짝 또 안 좋게 변하는 게 이십사 년도에 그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그게 지속성이 좋게 변한 것까지는 좋을 거야. 왜? 나빴으니까. 근데 그게 계속 이어지질 않아요. 말 그대로 월살로 잠시 잠깐 들어온 거기 때문에. 그러면 다시 원위치가 돼요. 원위치는 나쁘죠. 그래, 이 사람이 적어도 음 지금으로 이십오 년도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어, 이십삼 년, 이십이 년, 요 이십이 년 똑같아. 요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우리 아빠는 허당이어야 되고 뒤로 넘어져서 엉덩방아를, 예. 그러니까 어 그래. 그러니까 사기 아닌 사기 같고 사람한테 속고 약속이 깨지고 어 그러면서 완전히 그 엉덩방아 서 있던 사람이 뒤로다가 탁 넘어져서 엉덩방아를 찢는 게 이십이 년, 이십삼 년이라는 거예요.
너무 힘들었어요.
응. 근데 그게 왜 생겼냐? 산탈이 들어왔어요.
산탈, 이 집안에 산탈이 있는데 적어도 산탈이 있는 건 알죠. 뭔 산탈이 뭐냐면은 묘를 건드리거나 묘자리, 이장, 변화 이런 것들. 근데 그런 것들이 없어지네. 개수가 예를 들어서 여덟 개면 뭐, 여덟 개였으면 두세 개로 이렇게 줄여온다든가, 어, 아니면은 뭐 합장을 한다든가 자꾸 이렇게 그런 식으로 무언가가 이렇게 산발적으로 있던 것들이 모여져요. 없어지면서 요러한 산탈이 있었는데 그게 한두 개를 건드린 게 아니면서 과정이 마무리가 되는 게 지금으로부터 따지고 보면 오 년 전쯤으로 끝난다라는 거예요. 이 산을 건드리던 그 과정이 한 이십 년 요쯤에 거의 마무리가 져져요. 음, 그러면서 내가 이십이 년도, 이 이십이 년도를 거들, 거슬러 갈 것 같으면 지금 나이에서 마흔네 살을 기점으로 합니다. 이 사사운기, 사사운기에 이게 아다리에 딱 걸려요. 음, 아다리에 걸리면서 산탈은요, 여자보다 남자를 건드립니다. 그 집안의 남자. 어, 이 산탈은 남자를 건드리는데 나뿐만 아니라 오는 순서가 다를 뿐이지 제각기 다 찾아가는데 각자의 사주와 상황에 따라서 건강으로 치는 사람도 있고 가정이 깨지는 사람도 있고 돈을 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정신찬란으로 뭐 알코올 중독자나 미친병 뭐 이런 거 아니면은 목숨자 갑자기 어, 사고로서 이렇게 명을 이렇게 한다든가 이런 식의 이 산탈이 나기 시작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안에는 이 산탈로 인해서 돌아가신 분도 있어야 돼. 남자분 중에. 응? 그러면 내가 이게 쭉 오던 게 적어도 한 삼 년에 걸쳐서 산탈이 머물러 있기 때문에 팔 년에서 오 년 상간 안에는 이 산탈로 인해서 돌아가시는 남자분들도 생겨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병이 오시는 분들도 생겨나야 돼. 병이 오시는 분들. 갑자기 지병이 와가지고 어, 병세로 이제 힘들어지시는 분도 생겨나야 되고 또 한 가지는 뭐가 있냐면은 가정이 깨졌다, 가정이 무너진다라는 집 자손들도 나와야 되는데 그 중에 너는 지금 금전으로 사업으로 치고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음, 왜냐면 아, 우리는 작은 집인데요. 웃기는 거야. 할아버지, 선대에 할아버지가 있으면은 쭉 아버지 형제들은 뭐예요? 다 자손이에요. 그 밑에 또 우리 그, 그, 그러니까 뭐 작은 집이 이 큰 아버지다, 작은 아버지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양반 입장에서 다 똑같은 손주야. 어, 그렇게 내려오시는 게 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깨끗하면 쓰레기 함부로 못 버리잖아요. 더러우면 쓰레기 모여있으면 거기에 쓰레기 하나 더 놓고 오는 거는 쉽잖아요. 사람 심리가 그래. 그런 것처럼요. 운기도 그런 식으로 흐르는데 이 집에만 지금 요 시기에 산탈이 있고 산으로 인한 상문이 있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여기도 최근에 어, 상문이 들어오는 격이야. 그지? 응, 얼마 안 된 진상문이 들어오는 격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 상문이 본인은 이런 게 있어. 내가 좋을 때는 안 건드려요.
근데 내가 나쁠 때 이제 그때 들어오는 거거든요. 근데 두 내우가 이렇게 있어서 처가의 상문이 분명히 있었을 건데 최근에 얼마 안 된 상문이 있었을 건데 본인은 지금 유생이다 보니까 을사년에 이 사유축 합궁이 들어오는 격이란 말이죠. 그래서 문서운이 들어오니까 본인을 지금 건드리지는 않아요. 그런데 대신에 이쪽으로 한 대 맞은 거 두 대 맞아라. 이쪽으로 더 엎치는 격이에요. 그리고 여자 팔자는 뒤운박이라 내가 안 겪어도 아, 내가 만약에 이혼녀고 혼자고 싱글이고 이러면 내 문제 내가 안고 가겠지만 대주가 흔들리는 것도 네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가정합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대주는 나를 둘러놓고 내 앞으로는 어? 이렇게 처가의 상이 있고 뒤로다는 산탈이 있고 이 산탈 옆으로다는 이 산탈을 그 옮겨가는 과정에서 지금 어? 또 망자가 따라붙는 격이다라는 거야. 그래서 나한테는 이 마흔네 살을 기준해서 산탈이 내려쳤기 때문에 이 망자도 따라붙은 격에 작년인가 어, 올해인가 이 일 년 상간 안에 상문까지도 이렇게 엎여있는 격이 돼버렸다라는 거야. 사람 하나의 악재가 이렇게 들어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작년에 들어왔던 잠시 잠깐의 월살의 운기로 내가 모면코는 갈 수 있겠지만 올해는 못 갑니다. 더더군다나 내년 갈 것 같으면 내년에는 이제 아홉 수가 되죠. 본인 나이가 아홉 수에 말, 말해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병오년이 들어와요. 병오년이 들어오는데 이 오라는 오, 오가 이제 자살이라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같은 띠끼리 만나는 충이다요. 응, 말과 말이 만나는 충이다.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이십이 년도에 내가 사람으로 인해서 어? 눈 뜨고 코 베가고 어? 멀쩡히 서 있다가 주저앉는 일이 적어도 두 번 정도는 마무리를 지어지고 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잠시 잠깐 내가 한숨 돌렸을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정돈을 하시고 안정화를 시켜놓고 내년 운기를 맞아들이는 게 낫고, 더더군다나 작년 같은 경우에는 왜 잠깐 좋아졌냐면 일곱 수 우리가 성주라고 그래요. 일곱 수 성주. 일곱 수 성주운이 왔기 때문에 잠깐 유월에서 시월 상간에 잠깐 나한테 그래도 무언가가 풀려요. 음, 그런데 다시 동지달이 지나가고 정월달이 지나가면서 그 운기가 머물러 있지를 못하다 보니까 다시 이제 올라갔다 내려가는 과정에 지금 이 시발점에 내 앞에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 겪지 마라. 한 번 겪었던 일 두 번 겪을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 구체적인 어, 뭐 건강운은 나빠지지 않습니다. 지금은 돈으로 쳐야 되니까. <laughs> 돈을 다 쳐야지 건강운이 나빠지고, 두 분은 무엇이 됐든 간에 이별한다는 소리는 없어서 축하할 일인지 슬퍼할 일인지는 모르겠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두 분 어, 사업은 봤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